맛있는 걸 먹고 싶은데 집에서 나가긴 귀찮고 원래 맛집들은 배달을 안 해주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래서 직접 매장에 가서 줄 서서 먹어야 되는데 식신히어로가 맛집 음식을 배달해주니까 집에서 즐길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.
我这次是一个人来韩国旅游，韩国这里的饭店实在是太多了，不知道要怎么选择比较好。但是有支付宝 A P P 就可以很轻松的找到在韩国当地有名的饭店，而且最重要的是可以用支付宝直接买单，非常的方便。
네, 저희 가게에는 회사원분들이 많으셔서 식권을 사용하고 있는데요. 이게 관리가 쉽지가 않아서 좀 고민이었습니다. 네, 식신 이식권을 저희가 이번에 사용을 하면서 관리도 되게 편해지고 또 회사원분들도 이게 더 편하다고 말씀을 하셔서 앞으로 계속 이용할 생각이고요. 어, 식신 이식권 덕분에 회사원분들이 앞으로 많이들 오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